네, 은평구 협치조정관으로 일하고 있는 조재학입니다. 반갑습니다. 그 다음에 정기적인 노후주택 정비와 건강한 주거환경 조성인데요. 은평구에는 새로운 아파트들도 많이 지어지고 있지만 오래된 그 낡은 주택이라든가 다세대 가구들이 또 많은 것이 사실입니다. 그래서 이 제안은 어, 노후, 노후되고 위험한 주택을 잘 정비를 하고 그 다음에 주거 환경을 개선해서 주민들이 쾌적하고 안전하게 주거 환경을 누릴 수 있도록 하자는 그런 제안이 되겠습니다. 첫 번째는 정신건강 증진과 질병 예방을 통한 건강마을 만들기입니다. 즉 우울증이라든가 여러 가지 정신건강의 문제로 굉장히 사회적으로 또 개인적으로 어려움들을 많이 겪고 있는데요. 이 문제를 해결하고 그 다음에 주민들이 각자 건강한 삶을 누릴 수 있도록 질병에서 자유로울 수 있게 예방활동을 스스로 해나가는 힘을 기르고자 하는 모두 다 건강한 은평구를 만들자고 하는 그런 제안이 되겠습니다. 주차 공간 공유 문화 활성화인데요. 주차장이 굉장히 부족하죠. 그런데 우리가 주, 일반적인 주차장 한 면을 조성하기 위해서는 억 단위의 돈이 들어가거든요. 그래서 어, 굉장히 한계가 있기 때문에 거주자 우선 주차구역을 어, 쓰는 시간이 있고 비어있는 시간이 있잖아요. 비어있는 시간 동안은 다른 분들도 사용할 수 있도록 그렇게 공유 문화를 활성화해서 은평구의 주차 문제를 해결해 보자고 하는 그런 제안이 되겠습니다. 지속 가능한 에코 은평 만들기 과제입니다. 환경 문제로부터 벗어나서 쾌적한 삶을 누릴 수 있는 은평구를 만들기 위해서 미세먼지를 해결하는데 필요한 다중이용시설에 실내 식물 공기 정화 장치를 설치하고 그 다음에 마을 단위로 에너지 자립 마을을 만들어 나가자고 하는 것을 뼈대로 이루고 있는 그런 제안이 되겠습니다. 이상 여기까지가 참여예산 과제였고요. 에너지 전환 도시인 은평 만들기. 기후위기 문제가 전 세계적으로 심각해지고 있죠. 주민들이 전기라든가 전력 사용을 줄이고 친환경적인 에너지 소비를 할 수 있도록 그걸 체험할 수 있는 에너지 카페를 만들어서 거기에서 주민들이 모여서 공론장도 열고 공부도 하고 또 여러 가지 프로그램도 진행하는 공간으로 활용해서 근본적인 은평구의 에너지 문제를 전환해 보자고 하는 그런 과제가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주민이 함께 만드는 숲과 정원의 도시 은평.
은평구는 주변에는 북한산 그리고 둘레길 등으로 둘러싸여 있어 가지고 주변에는 녹지가 많지만 실제 주민들이 살고 있는 주거 공간 안에는 그 녹지가 별로 없죠. 그래서 마을마다 어, 녹지를 조성할 수 있는 땅을 찾아내고 심는 것만이 아니라 관리할 수 있는 주민 전문가들을 양성해서 그 힘으로 녹지가 어, 있는 숲과 정원의 도시 은평을 만들고자 하는 그런 과제가 되겠습니다. 마지막 과제는 지역사 문화자원에 기반한 콘텐츠 개발 및 활용인데요. 은평구의 역사와 문화를 주민들이 널리 이해할 수 있도록 잘 이야기를 만들고 거기에 기반해서 주민들이 다양하게 누릴 수 있는 문화예술 활동을 만들고 개발하고 향유할 수 있도록 주민들과 마을 예술가들이 함께 창작 활동을 통해서 주민 누구나 문화예술의 경험을 가질 수 있도록 그렇게 기회를 넓혀가자고 하는 그런 제안이 되겠습니다. 아니요. <laughs>
이렇게 편하게 얘기하시다.